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산과 하천이 계곡이 좋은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신대리입니다. 2차선 도로와 계곡에 접해 있어 귀촌지나 펜션 용도 등으로 활용하면 좋을 오늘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태기산과 봉복산 사이로 흐르는 청정계곡 신대계곡입니다. 피라미, 버들치가 서식하고 여름철 물놀이, 태고적 자연의 힐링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부동산TV 강소장입니다. 귀농귀촌지, 생태체험지, 펜션 용도로 소개해드리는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2차선 도로와 신대 계곡에 길게 접해 있습니다. 활용도가 좋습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나 차량 통행이 많지 않아 소음 걱정이 크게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좌측이 오늘의 토지고 우측에는 신대계곡 야영장이 있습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2393제곱미터 약 724평이 되겠습니다. 전답으로 구성되어 있으나 현황은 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 2억 7천만 원입니다. 매매가는 최대한 협의 노력하겠습니다. 수도권 2시간, 면소재지 10분, 관광지 30분 거리에 있습니다. 상단 부분과 파란색 부분이 국유지로 약 300평가량이 됩니다. 갈수기로 수량이 많지 않지만 물놀이는 문제없어 보입니다. 참으로 깨끗한 동네입니다. 우리 토지는 신대계곡에 약 70여 미터 접해 있어 활용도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메밀 경작 중에 있습니다. 넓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요 관광지로는 횡성호수길, 태기산 전설길, 봉복사, 휘니스파크, 웰리힐리 리조트가 차량 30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남은 영상 천천히 살펴보시고 본인의 용도에 부합하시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다른 물건을 원하신다면 원하시는 조건 말씀해 주세요. 끝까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